네, 군위 위천과 이번 주는 군위 위천 또 의성의 쌍계천, 남대천 방향으로 잔시알이 많이 움직이는 포인트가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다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일부 움직이는 구간이 있습니다. 군위 위천과 쌍계천과 단천의 미천, 저희 특파원들이 끈적끈적한 우량 특파원들을 저희 가게를 발을 들여놓는 순간 모든 분들이 다 끈적끈적한 우량 특파원이 됩니다. 네, 잔시알이 많이 움직이는 곳으로 이번 주는 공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직까지 가을이긴 한데 붕어가 뭐 많이 움직이는 그런 분위기는 아닙니다. 뭐 21, 2, 3, 4, 5 정도 되는 붕어라도 손맛을 보기 위해서는 이번 주 네, 강으로 갈 경우에는, 천으로 갈 경우에는 군위 위천의 이곳저곳 포인트, 또 쌍계천을 가면 쌍계천과 남대천을 향하면 또 잔시알이 많이 움직여주는 구간이 있더라고요. 저희 손님들이 가서 계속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또 단촌의 미천도 뭐 붕어가 잘 나온다 안 나온다 말씀은 있는데 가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안동에 계시는 분들이 활동을 해주시고 대구에 있는 분들이 가서 활동을 또 하고 해서 나오는 포인트들이 지금 체크가 되어서 진행이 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. 대물나라는 뭐 이곳저곳 특파원들이 너무 많습니다. 군위 위천, 쌍계천, 남대천, 단촌의 미천, 마정교, 안평천, 신평천까지 열심히 공략을 해서 진행하는 가운데 있습니다. 정보가 궁금하면 오시면 답변해 드립니다.